군인 간 항문성교를 평등권, 행복 추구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고 보는 것은 언어 도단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첫째, 둘째, 셋째, 넷째인데, 첫째는 위계질서 분명한 군대 내에서 동성애를 허용할 경우 상관의 위협에 의한 하급자 피해자가 생길 수가 있어서 우리 사랑하는 내 아들, 내 손자가 피해를 당할 수가 있다는 거죠. 동성애 성폭행 피해자가 되고 또 군대에서 동성애를 배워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둘째, 군대 내 동성애든 이성애든 이를 허용할 경우에 이 애증에 의해서 사고가 나서 군기와 질서 유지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군대가 연애하러 가는 곳입니까? 셋째, 전문가들에 의하면 동성애 항문성교에 의한 질병이 수십 가지